그거 캐스트 깨달라 하려고 물어봤는데 디코를 오래 실체 봤지.
어. 어.
그래서 내가 디코 들어갔다?
어.
아, 씨발, 석훈이 말고 아무도 대답 안 해줘. 그럼 석훈이도 왜 한마디만 하고 안 해?
<laughs>
디코를 왜 오라는 거야? 정말 어이가 없어요.
최현진, 최현진을, 아, 최현진 이해하려고 하지 마. 그냥 포기해버려.
아, 디코가 안 들렸대? 아님, 슈디님!
음, 일단
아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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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리.
<laughs>
<coughs> 눈송이 피오십, 눈송이 피오십.
머리 포기래. 쇼팅 봐드릴게요.
이게 니네 잡았거든?
내가 슬슬
피삼십.
설때네.
너 한 발 셌다, 한 발 셌다, 한 발 셌다. 이 피딱, 이 피, 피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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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딱.